한우 사골로 만든 백짬뽕입니다. 이거 아이가? <laughs>
저도 백짬뽕 이렇게 맛있는 거는 진짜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.
와, Chinese 레스토랑 같아요. 일반 중식당 같은 반점 같은 느낌이 아니고 깔끔합니다. 지금 일요일 오후 4시거든요. 앞에 계시는 이분이 드시고 맛있다고 하도 그래서 와봤습니다.
맛있어요.
몇 군데 오는 거는 상관없는데 맛있으면 된다.
그렇죠. 맛만 있으면.
저번에 하루에 5군데 갔는데 5군데 다 실패했잖아.
그러니까요.
제 라이브 안 보시고 그냥 영상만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올린 음식 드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화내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근데 그 마음에 안 드는 그 집도 진짜 고민하고 올릴만 해서 올리는 집들이에요. 왜냐면 이렇게 다녀서 마음에 안 들면 안 올리거든요. 배부르고 성질나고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, 그래서 아닌 건 뺍니다. 음식 하나만큼 올리는 거 진심이라고. 아우, 스멜 좋고 오징어 향이 확 올라오네. 자, 백짬뽕 나왔습니다. 짬뽕집 사장님이 극찬한 백짬뽕. 일단 그릇 사이즈는 상당히 크네요. 파 올려져 있고 배추 그을린 듯한 느낌. 오징어가 많네. 그래서 오징어 향이 많이 나는구나. 오징어가 많네요. 한우 사골로 만든 백짬뽕입니다. 이거 아이가? <laughs> 와, 국물 죽이네요. 곰탕에 짬뽕 맛 들어가 있어요.
저도 백짬뽕 이렇게 맛있는 거는 진짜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.
와, 보통 그 사골 육수 밥 말아서 국밥 같은 거 드실 때 국물 먹고 파 딱 씹으면 느끼는 그 세리하면서 맛있는 그 진한 곰탕 맛 있죠. 이 짬뽕에서 느껴져요. 역시 믿을만 하구만. 아, 국물이 끝내줍니다.
국물 죽이죠.
이 짬뽕 양이 혼자 한 그릇 다 드셔도 짬뽕만 먹어도 엄청 양 많아요. 여기도 밥 공짜인가?
네.
아, 여기도 밥 공짜네.
됐습니다.
저 주방에 좀 멀리 주셨다고.
아이고, 뭡니까 이거? SV. 아이고, SV로 탕수육 주시네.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마 나가사키하고 비슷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사람에 따라서는.
칼칼함이 좀 들어가면 그렇게 느껴집니다.
근데 지금 매운맛은 거의 없거든요.
후추에 조금 매운맛.
아, 근데 이 집 국물은 진짜 수준급이다.
최고죠.
그냥 비슷한 맛을 설명하자니까 사리곰탕 면을 예를 들어 드리는 거지 그 비교가 안 됩니다. 이래 보시면은 잘 모르겠죠. 제가 첫입 먹자마자 깜짝 놀랐거든.
확실히 좋은 게 한우 사골 육수에다가 채소가 우러나와서 오징어 향과 이렇게 탁 섞이면서 더 깊고 진한 맛을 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SV로 주신 탕수육.
겉바속촉.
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.
맞아요.
맞지? 여러분, 탕수육은 부먹입니까? 찍먹입니까? 베트남 고추. 아, 여기 있네요.
이거 원래 비치돼 있어요.
아, 셀프 코너에 여기 있네.
이건 안 돼.
베트남 고춧가루를 좀 넣었습니다. 탕수육이 맛있으면 소스가 필요 없어.
맞아요.
얘는 그거 비슷해. 목화솜.
예, 전분 비율이 높아가지고.
맛있어. 요거는 홍 먹어볼게요. 볶음밥에 나온 거. 국물 진짜 좋다. 제가 늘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고소한 맛을 느낄 때 혀 여기 목으로 넘어가는 혀 옆부분 끝부분 거기가 자극이 되면 고소한 맛이거든요. 이 국물을 삼킬 때 국물이 만지는 게 느껴져요. 혀를. 이 고소한 맛이 상당히 고소하고 국물 좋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집을 와서 이 말을 할 수 있게 돼서 좋아요. 백짬뽕 국물 어디가 제일 맛있냐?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국물 중에 이 집이 탑입니다. 탑. 고춧가루 넣지 마세요. 매운맛이 오히려 없을 때는 이 맛을 온전히 느끼겠는데 매운맛이 들어가 버리니까 고소한 맛이 좀 뭐랄까 덮인다 해야 되나?
네, 무치.
좀 묻히네요. 그냥 이대로 고춧가루 넣지 마시고 드세요. 면도 부드럽고. 이 탕수육 좋다고 맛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밥 한 숟가락. 새우도 있어요.
국물 진짜 좋아요. 맛있다. 영수증 주세요. 잘 먹습니다.
안녕하세요.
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
On a dark desert highway, cool wind in my hair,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 through the